주진우 의원은 누가 뭐래도 윤석열의 아바타입니다. 윤석열의 최측근으로 대통령실 법률 비서관을 지냈고 여당 강세 지역으로 분류되는 곳에 공천까지 받았습니다. 사실상 낙하산 공천입니다. 주진우 의원이 보여준 행태는 내란 세력의 마지막 발악입니다. 어찌 보면 윤석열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윤석열 아바타가 이재명 정부의 첫 국무총리를 막아보겠다고 그야말로 최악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내란 잔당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내란 수사 범위와 기간을 줄이는 특검법에 공동 발의했습니다. 심지어 국회 본회의에서는 민주당의 내란 특검법에 반대 토론까지 했습니다. 윤석열의 아바타이자 내란 잔당인 주진우 의원이 윤석열 내란 수사 축소에 앞장서고 내란 특검법을 반대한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이해충돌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해운대구 주민 여러분, 주진우 의원의 한 행태 똑바로 기억해 주십시오. 더욱이 주진우 의원은 해병대원 순직사건 이첩 보류 결정 직전 당시 대통령실 법률 비서관으로 02-800-7070 번호의 대통령실 전화를 받아 통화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자 젊은 군인의 죽음을 장비 파손에 비유했습니다. 주진우 의원과 관련된 의혹은 반드시 특검으로 수사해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그것이 의원의 의무고 그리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국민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주진우 의원은 여전히 정치검찰입니다. 아직도 정치검찰의 때를 벗지 못했습니다. 범인을 정해놓고 의도한 대로 수사해서 언론 플레이만 하는 정치검찰의 모습을 국회의원이 된 지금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해운대구 시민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을 뽑아줬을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윤석열 내란 세력을 비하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진우 의원에게 묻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여전히 윤석열을 존경합니까? 국민들로부터 쫓겨난 윤석열의 마지막 스피커입니까? 파면당한 윤석열 아바타 노릇이나 하려거든 이제 국회의원직 사퇴하십시오. 국민 여러분께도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윤석열은 파면당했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지만 내란 세력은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 준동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재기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주진우 의원의 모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해서 저 강득구 이번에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지키고 그리고 이재명 정부 성공을 통해서 내란 확실하게 종식하고 내란 세력 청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만드는데 분골쇄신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마지막 의지할 곳은 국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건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란 세력 청산하고 그리고 내란 잔당 확실하게 마무리해 주시기를 국민 여러분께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주진우 의원은 누가 뭐래도 윤석열의 아바타입니다. 윤석열의 최측근으로 대통령실 법률 비서관을 지냈고 여당 강세 지역으로 분류되는 곳에 공천까지 받았습니다. 사실상 낙하산 공천입니다. 주진우 의원이 보여준 행태는 내란 세력의 마지막 발악입니다.
어찌 보면 윤석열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윤석열 아바타가 이재명 정부의 첫 국무총리를 막아보겠다고 그야말로 최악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내란 잔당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내란 수사 범위와 기간을 줄이는 특검법에 공동 발의했습니다. 심지어 국회 본회의에서는 민주당의 내란 특검법에 반대 토론까지 했습니다. 윤석열의 아바타이자 내란 잔당인 주진우 의원이 윤석열 내란 수사 축소에 앞장서고 내란 특검법을 반대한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이해충돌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해운대구 주민 여러분, 주진우 의원의 한 행태 똑바로 기억해 주십시오. 더욱이 주진우 의원은 해병대원 순직사건 이첩 보류 결정 직전 당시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으로 02-800-7070 번호의 대통령실 전화를 받아 통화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자 젊은 군인의 죽음을 장비 파손에 비유했습니다. 주진우 의원과 관련된 의혹은 반드시 특검으로 수사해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그것이 의원의 의무고 그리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국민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주진우 의원은 여전히 정치검찰입니다. 아직도 정치검찰의 때를 벗지 못했습니다. 범인을 정해놓고 의도한 대로 수사해서 언론 플레이만 하는 정치검찰의 모습을 국회의원이 된 지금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해운대구 시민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을 뽑아줬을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윤석열 내란 세력을 비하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진우 의원에게 묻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여전히 윤석열을 존경합니까? 국민들로부터 쫓겨난 윤석열의 마지막 스피커입니까? 파면당한 윤석열 아바타 노릇이나 하려거든 이제 국회의원직 사퇴하십시오. 국민 여러분께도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윤석열은 파면당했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지만 내란 세력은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 준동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재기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주진우 의원의 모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해서 저 강득구 이번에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지키고 그리고 이재명 정부 성공을 통해서 내란 확실하게 종식하고 내란 세력 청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만드는 데 분골쇄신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마지막 의지할 곳은 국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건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란 세력 청산하고 그리고 내란 잔당 확실하게 마무리해 주시기를 국민 여러분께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주진우 의원은 누가 뭐래도 윤석열의 아바타입니다. 윤석열의 최측근으로 대통령실 법률 비서관을 지냈고 여당 강세 지역으로 분류되는 곳에 공천까지 받았습니다. 사실상 낙하산 공천입니다. 주진우 의원이 보여준 행태는 내란 세력의 마지막 발악입니다.
어찌 보면 윤석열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윤석열 아바타가 이재명 정부의 첫 국무총리를 막아보겠다고 그야말로 최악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내란 잔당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내란 수사 범위와 기간을 줄이는 특검법에 공동 발의했습니다. 심지어 국회 본회의에서는 민주당의 내란 특검법에 반대 토론까지 했습니다. 윤석열의 아바타이자 내란 잔당인 주진우 의원이 윤석열 내란 수사 축소에 앞장서고 내란 특검법을 반대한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이해충돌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해운대구 주민 여러분, 주진우 의원의 한 행태 똑바로 기억해 주십시오. 더욱이 주진우 의원은 해병대원 순직사건 이첩 보류 결정 직전 당시 대통령실 법률 비서관으로 02-800-7070 번호의 대통령실 전화를 받아 통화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자 젊은 군인의 죽음을 장비 파손에 비유했습니다. 주진우 의원과 관련된 의혹은 반드시 특검으로 수사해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그것이 의원의 의무고 그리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국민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주진우 의원은 여전히 정치검찰입니다. 아직도 정치검찰의 때를 벗지 못했습니다. 범인을 정해놓고 의도한 대로 수사해서 언론 플레이만 하는 정치검찰의 모습을 국회의원이 된 지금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해운대구 시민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을 뽑아줬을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윤석열 내란 세력을 비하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진우 의원에게 묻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여전히 윤석열을 존경합니까? 국민들로부터 쫓겨난 윤석열의 마지막 스피커입니까? 파면당한 윤석열 아바타 노릇이나 하려거든 이제 국회의원직 사퇴하십시오. 국민 여러분께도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윤석열은 파면당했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지만 내란 세력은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 준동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재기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주진우 의원의 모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해서 저 강득구 이번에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지키고 그리고 이재명 정부 성공을 통해서 내란 확실하게 종식하고 내란 세력 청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만드는 데 분골쇄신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마지막 의지할 곳은 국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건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란 세력 청산하고 그리고 내란 잔당 확실하게 마무리해 주시기를 국민 여러분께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